세상에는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무제한의 권력과 자원을 가진 사람이라면 어떨까요? 죽음마저도 정복할 수 있을까요? 최근 한 비밀 대화가 우연히 공개되면서 세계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 대화의 주인공들은 바로 전 세계에서 가장 논란이 많은 중국, 러시아, 북한의 독재자들이었죠. 지금부터 그날 천안문 광장에서 실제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전 세계는 명확한 진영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한편에는 엔에이티오와 유럽연합을 중심으로 한 서방 진영이 있고, 다른 한편에는 러시아, 중국, 북한이라는 반서방 세력이 형성되어 있죠. 이들 세 나라는 모두 미국의 글로벌 패권에 도전하며 독자적인 영향력을 키우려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베이징에서 열린 항일전쟁 승리 기념 행사는 단순한 역사적 행사가 아니었습니다. 이 행사에는 일만 이천 명이 넘는 군인들이 참여했고, 시진핑은 직접 이를 지휘하며 중국의 군사력을 과시했죠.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 자리에 초대된 특별한 손님들이었습니다. 블라디미르 푸틴은 현재 우크라이나와의 삼 년째 전쟁을 이끌고 있는 인물입니다. 그는 민간인 시설을 표적으로 한 미사일 공격을 지시하며 국제사회의 강력한 제재를 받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의 지원 덕분에 전쟁을 지속할 수 있었던 겁니다. 김정은은 세 독재자 중 가장 젊지만 가장 예측 불가능한 인물로 평가받습니다. 북한은 최근 우크라이나 전선에 실제로 군대를 파견하며 러시아를 직접 지원하고 있죠. 이는 한국 전쟁 이후 북한이 해외에 군대를 파견한 첫 번째 사례로 국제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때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시진핑과 푸틴이 천안문 광장을 걸으며 나눈 대화가 우연히 녹음된 것이죠. 마이크가 켜진 줄 모르고 나눈 이 대화는 곧바로 전 세계 언론에 보도됐습니다. 중국어와 러시아어 통역사들이 실시간으로 번역했고 비비씨를 비롯한 주요 언론들이 영어로 옮겨 전파했죠. 놀랍게도 그들이 나눈 이야기는 군사작전이나 외교 전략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불멸에 관한 것이었죠. 처음에는 칠십 대인 두 독재자가 나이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들렸습니다. 자신들이 또래에 비해 여전히 건강하고 활력이 넘친다고 말하면서요. 실제로 많은 칠십 대들이 가벼운 운동을 즐기는 것과 달리 이들은 전쟁이라는 거대한 게임을 벌이고 있다고 농담을 주고받았습니다. 그런데 푸틴의 다음 발언이 충격적이었습니다. 통역을 통해 전해진 내용에 따르면 그는 생명공학 기술의 발전으로 인간의 장기를 반복적으로 이식할 수 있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이를 통해 사람들이 점점 더 젊어질 수 있고 심지어 불로불사도 가능할 것이라고 주장했죠. 시진핑은 이에 흥미를 보이며 일부 전문가들이 이번 세기 안에 인간의 수명을 백오십 세까지 연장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는다고 응답했습니다. 이는 현재까지 기록된 최장수 인물의 나이보다도 훨씬 긴 수명이었죠. 비밀이 공개된 후 두 독재자는 더 이상 이를 숨기려 하지 않았습니다.
역사를 돌아보면 이 두 독재자가 자신들의 야망에 대해 이야기할 때 결코 농담만은 아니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진핑은 마오쩌둥 시대 문화대혁명 당시 농촌으로 하방된 간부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는 이 혼란스러운 시기를 살아남아 중국 공산당 내에서 차근차근 승진했고 결국 푸젠성 성장까지 올랐죠. 이천팔 년 후진타오의 후계자로 지명된 시진핑은 어떤 면에서는 중국의 국내 정책을 유연하게 만들었지만 외교 정책에서는 매우 공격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중국 국민들은 그를 유능한 지도자로 평가했고 이를 바탕으로 그는 자신의 권력을 계속 확장해 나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전례 없는 삼선 연임에 성공하며 사실상 종신 집권의 길을 열었죠. 푸틴의 경우는 다릅니다. 중국의 시스템이 시진핑의 권력 장악을 허용했다면 푸틴은 스스로 권력을 쟁취해야 했죠. 그는 소련 붕괴를 목격한 케이지비 요원 출신으로 십육 년간 정보기관에서 일한 경험이 있습니다. 소련이 해체된 후 그는 정치에 입문했고 러시아 최초의 민주적 대통령 보리스 옐친의 측근이 됐습니다. 옐친이 건강 악화로 사임하자 푸틴은 그의 후계자로 지명됐고 그 이후로 한 번도 권력을 놓지 않았습니다. 임기 제한 때문에 잠시 드미트리 메드베데프에게 자리를 양보했지만 곧바로 복귀해 현재까지 러시아를 절대 권력으로 지배하고 있죠. 이제 임기 제한마저 없어진 상태입니다. 두 독재자 모두 고령이고 특히 푸틴의 건강에 대한 각종 소문들이 돌면서 최근 몇 년간 영토 확장을 위한 공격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시진핑은 남중국해 대부분에 대한 영유권을 주장하며 인공섬을 건설해 중국 군대의 전진기지로 활용하고 있죠. 또한 중국 내전으로 분리된 대만을 무력으로 통일하겠다는 의지를 지속적으로 표명하고 있습니다. 푸틴의 야망은 이보다 더 클 수도 있습니다. 소련 해체로 러시아가 잃은 영토는 중국이 잃은 대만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광대하죠. 소련 시절 동유럽과 중앙아시아 대부분을 지배했던 러시아는 소련 붕괴와 함께 무려 십오 개국을 잃었습니다. 이들 중 우크라이나와 발트 삼 국 등은 서방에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고 푸틴은 이를 되찾으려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세 번째 인물인 김정은은 어떨까요? 사십 대인 그는 세 독재자 중 가장 젊습니다. 김일성, 김정일로 이어지는 김씨 왕조의 삼 대 독재자로 권력을 세습받았죠. 그는 자급자족과 국가에 대한 절대적 충성을 요구하는 주체 사상을 강화하며 무자비한 독재 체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가장 젊은 독재자임에도 불구하고 김정은은 세 명 중 죽음과 가장 가까이 마주한 경험이 있습니다. 건강 문제로 여러 차례 입원했고 그의 아버지 김정일은 육십 대 후반 심장마비로 갑작스럽게 사망했거든요. 북한의 의료 시스템에 대한 정보는 극도로 제한적이지만 그의 건강 위기는 특히 명확한 후계자가 없어 보이기 때문에 국제사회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이야기하던 불멸 기술이 실제로 가능할까요? 먼저 장기 이식 기술은 매우 현실적인 의료 기술입니다. 백 년 전만 해도 공상과학처럼 들렸겠지만 무균 수술과 면역 억제제 덕분에 의사들은 신장, 심장, 폐 이식으로 환자들의 수명을 수년에서 수십 년까지 연장할 수 있게 됐죠. 대부분의 장기는 뇌사 상태에서 장기가 손상되지 않은 기증자에게서 나옵니다. 교통사고나 급작스런 뇌 손상으로 사망한 사람들이 주요 기증자가 되죠. 신장이나 간의 일부는 살아있는 기증자로부터도 받을 수 있고 이런 수술들은 대개 아무런 문제 없이 진행됩니다. 미국에서는 장기 기증을 위해 반드시 본인의 사전 동의나 가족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장기 기증에 대한 어떤 형태의 금전적 인센티브도 엄격히 금지되어 있죠. 신장 매매 혐의로 감옥에 간 사람들도 있고 병원들은 거래 의혹이 조금이라도 보이면 즉시 이식 수술을 취소합니다. 이 대화가 사람들을 소름 끼치게 만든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중국의 장기 이식 시스템 때문입니다. 중국은 세계에서 가장 큰 장기 이식 프로그램 중 하나를 운영하고 있으며 이천사 년에는 연간 일만 삼천 건 이상의 간과 신장 이식을 실시했습니다. 하지만 그 배후에는 어두운 비밀이 숨어 있었죠. 중국은 또한 세계에서 가장 활발한 사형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연간 사형 집행 건수는 기밀로 분류되어 있지만 중국의 엄한 사법제도와 많은 인구를 고려하면 다른 나라들보다 훨씬 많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이것이 안정적인 장기 공급원 역할을 해왔던 겁니다. 중국은 이천칠 년이 되어서야 사형수로부터 장기를 적출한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일부 개혁을 시작했습니다. 이천육 년 상업적 장기 거래가 금지됐고 이천십오 년 이후로는 이런 관행이 완전히 불법화됐죠. 하지만 그때까지 파룬궁 정치범들의 살해와 장기 적출을 포함한 끔찍한 스캔들들이 많이 터졌습니다. 국제적 감시로 인해 이천십 년대에 프로그램이 개혁됐지만 이제 역사가 반복될 조짐이 보입니다. 지난 십 년간 중국은 신장 지역 소수 무슬림에 대한 박해를 강화했거든요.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문화적 관행을 억압당하고 중국 사회에 동화되도록 강요받으며 독립의지를 제거하려는 목적으로 수용소에 끌려갔습니다. 중국이 이런 수용소에 대해 공개한 정보는 매우 제한적이지만 조사한 사람들은 광범위한 인권 침해가 자행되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담장 뒤에서는 더욱 끔찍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을지도 모르죠. 미국의 공산주의 희생자 기념재단 소속인 에단 구트만은 그곳에서 대규모 장기 적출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러시아와 북한의 장기 적출에 대해서는 알려진 바가 적지만 두 나라 모두 많은 정치범을 수용하고 있고 인권 침해의 역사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만약 이들 독재자 중 누군가가 장기 이식이 필요하다면 아무런 어려움 없이 받을 가능성이 높겠죠. 문제는 장기 이식이 대화에서 들린 것처럼 만능 치료법은 아니라는 겁니다. 장기 이식은 기증자보다 수혜자에게 더 많은 것을 요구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이식받은 장기의 기능을 유지하기 위해 평생 면역 억제제를 복용해야 하거든요. 이런 의학적 기적들이 수명을 상당히 연장시키긴 하지만 여전히 건강 문제가 남아있고 나중에 또 다른 이식이 필요할 위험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결코 포기하지 않죠. 시진핑과 푸틴이 불멸의 열쇠를 찾기 위해 음모를 꾸미고 있지만 다른 많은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십 년 동안 사람들은 백십 세 이상 사는 초장수인들의 삶을 연구해 왔거든요. 이는 역사상 가장 오래 산 사람인 잔 칼망이 백이십이 세까지 산 것을 포함해 매우 작은 집단이긴 합니다. 개별 사례들이 항상 전체적인 패턴을 보여주는 건 아닙니다. 초장수인들 중 상당수는 규칙적으로 술을 마시고 원하는 음식을 먹으며 많은 경우 유전적 복권에 당첨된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과학자들은 대신 블루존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백 세 이상 사는 사람들이 비정상적으로 많은 지역들 말이죠. 일본, 이탈리아, 코스타리카, 그리스의 일부 지방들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이들 지역에는 공통점이 많아요. 규칙적인 운동, 낮은 스트레스, 좋은 음식, 활발한 사회적 교류, 낮은 질병률 등이 그것이죠. 하지만 긴 수명이 반드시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제공하는 건 아닙니다. 아주 오래 산다고 해도 여전히 늙은 상태로 사는 거거든요. 이들 초고령자 중 다수는 백십 세까지 놀라울 정도로 건강을 유지하지만 그들의 삶은 여전히 나이로 인해 매우 제한적입니다. 대부분이 요양시설에서 생활하고 있고 많은 이들이 휠체어를 사용하거나 시력, 청력에 문제가 있죠. 어떤 사람들은 인지 기능이 크게 저하됐음에도 불구하고 오래 버티기도 합니다. 수명이 길다고 해서 젊음이 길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영원히 젊을 수 없다면 영원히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고 말합니다. 그리고 일부는 이 문제에 답하기 위해 극단적인 조치를 취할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노인이 영원히 살고 싶어하는 욕망은 일 세기 이상 소설의 소재가 되어 왔습니다. 결국 이게 대부분 뱀파이어 소설의 핵심이죠. 그런데 지난 수십 년간 사람들이 이를 너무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소문들이 돌고 있습니다. 부유한 노인들이 젊은이들의 피를 받아 젊음을 되찾는다는 것이죠. 이건 피를 빨아먹는 공격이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체내에 축적된 노폐물을 배출하고 더 많은 에너지를 얻기 위해 건강한 혈장을 수혈받는 거죠. 건강상 이점에 대한 증거는 없고 부정적인 언론 반응을 고려하면 누구도 공개적으로 논의할 가능성은 낮습니다. 그런데 예상보다 훨씬 더 나아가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벤처 캐피털리스트이자 기업가인 브라이언 존슨은 과학에 대한 투자와 외 활동을 기록하는 회사인 커널의 창립으로 유명하죠. 존슨이 이런 관점에서 주목받는 이유는 독특합니다. 그는 시간이 지나면서 기술을 터득하면 영원히 살 수 있다고 믿거든요. 이상적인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엄격한 식단과 생활 방식을 따르고 있습니다. 심지어 자신의 아들을 포함한 여러 번의 혈장 수혈도 받았죠. 하지만 이런 기증들은 그가 기대했던 혜택을 제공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너무 멀리 나가서 사람들이 이 사람이 정말 살아있는 건지 의문을 가질 정도입니다. 존슨은 본질적으로 자신의 전 생애를 노화 방지 기술에 바쳤고 노화를 촉진하는 모든 것을 자신에 대한 폭력으로 규정했거든요. 그는 죽음을 이기는 데 집착하는 유일한 사람이 아닙니다. 제프 베조스, 마크 주커버그, 피터 틸 같은 사람들도 노화 방지 기술을 연구하는 바이오테크 회사들에 투자하고 있어요. 하지만 전문가들은 이 운동의 핵심은 하나라고 말합니다. 부유하고 권력 있는 사람들은 죽음을 제외한 모든 것을 이길 수 있거든요. 만약 죽음 자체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그것은 삶의 마지막 불확실성을 제거하는 최후의 개척지가 될 것입니다. 즉, 우리는 마지막 군비 경쟁의 한가운데에 있을지도 모른다는 뜻이죠. 전 세계적으로 사람들은 수명을 연장하거나 죽음을 완전히 막기 위한 여러 기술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가장 기괴한 것 중 하나는 뇌 활동에 대한 신경지도를 만드는 것으로, 이를 통해 사람들이 자신의 성격을 디지털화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인간 복제에 대한 연구도 진행 중이지만 거의 모든 나라에서 엄격히 금지하고 있어서 실제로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연구 분야 중 하나는 유전자 편집입니다. 현재는 주로 출생 전 편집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이를 통해 사람들은 건강 문제가 없는 맞춤형 아이를 가질 수 있고 태어난 후에도 자신의 유전자를 편집할 수 있는 길이 열릴 수도 있죠. 많은 사람들이 죽음 없는 세상을 꿈꿉니다. 하지만 그것이 정말 바람직한 일일까요? 인구 과잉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기술이 아직 초기 단계에 있을 때부터 받아들이는데 주저하고 있어요. 결국 기존 세대가 아무데도 가지 않는다면 새로운 세대가 필요한 이유가 있을까요? 하지만 지금으로서는 대부분이 이론적인 것에 불과합니다. 대부분의 노화 방지 노력들은 효과가 거의 없었거든요. 젊음에 집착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각적인 옵션을 더 선호했습니다. 성형수술은 꾸준히 발전하고 있고 암 연구도 발전해서 대개 조기에 발견할 수 있게 됐으며 치료받으면 기대 수명이 엄청나게 늘어났어요. 하지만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사람들에게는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최근 세계 지도자들의 고령화가 화제가 되고 있고 무한에 가까운 자원이 있다면 무엇이든 가능하겠죠. 푸틴은 노화 방지 연구에 상당한 러시아 자금을 투자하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그리고 이 코드를 가장 먼저 해독하는 사람은 아마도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결국 죽음은 위대한 평등자거든요. 당신이 누구든 얼마나 강력하든 결국에는 저승사자를 만나게 될 거니까요. 따라서 푸틴과 시진핑 사이의 한마이크 대화는 장기를 수확하기 위한 충격적인 비밀 계획이나 수명을 연장하는 새로운 기술을 공개한 것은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마도 엄청난 권력을 가진 두 노인이 어떻게 하면 그 권력을 오래 유지할 수 있을지 고민한 것일 겁니다. 그리고 전 세계가 우연히 그들의 말을 들어버린 거죠. 시진핑과 푸틴이 영원히 사는을 꿨을지 모르지만 불멸도 그들을 최후의 심판에서 구해주지는 못할 것입니다. 권력은 일시적이지만 그들이 저지른 행위들의 결과는 영원히 남을 테니까요. 역사가 그들을 어떻게 기억할지는 이미 정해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